네? 아, 잘 나와. 그냥 끄덕끄덕 하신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세종문화회관 영상 제작을 하고 있는 안광환입니다. 제 자리를 간단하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PC방이냐고 좀 놀려대는 키보드랑 마우스를 제가 이제 개인 장비를 사용해서 게임에 되게 적합한 모니터 3 모니터를 <laughs> 사용하고 있는데, 두 개는 영상 편집용이고 하나는 영상 송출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보통 이런 자리에 이제 이런 USB 허브나 이런 충전기 대부분입니다. 카메라 종류도 좀 여러 개 사용하고 있고, 이거는 이제 선물 받은 컵이라서 이제 유일하게 좀 제가 갖고 있는 거고, 이런 약들, 이런 약주를 이루고 있고요. 이런 카메라 장비 같은 것들이 물건을 이렇게 막 쌓아두는 편이 아니어서 심플하게 하고 살고 있습니다.
다시 다시. 안녕하세요. 마케팅과 온라인 홍보를 담당하고 있는 김두리라고 합니다. 일단 저의 자리는 핑크핑크하게 꾸며져 있는데요. 제가 핑크색을 좋아하기도 하고 어피치를 굉장히 좋아해서 무릎 담요도 어피치를 쓰고 있고 마우스도 어피치 마우스. 너무 애정을 많이 써서 약간 때가 탔는데 핸드폰 거치대예요. 뭐 결제 문서를 팀장님께 결제 받을 때 내용이 좀 부실하다거나 할 때 팀장님 잘 봐주세요 하고 애교를 부리는데 쓰이는. 그리고 제가 어피치만큼 펭수를 되게 좋아해요. 구매 대란 아이템이었던 펭수 달력을 이렇게 3월에는 제 생일이 있어요. 얘는 무슨 서랍장에 이렇게 머리띠가 많냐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laughs> 왜 저래? 라고 했는데 직장인의 그냥 평범한 자리라고 생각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세종문화회관에서 서울시 예술단 홍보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이문지라고 합니다. 저는 요즘 모르면 안 되는 BTS의 팬이고요. 아미입니다. 그래서 제 자리는 BTS로 엄청 이루어져 있는데요. 아미한테는 하면 안 되는 질문이 있어요. 최애가 누구냐는 예의가 아니니까. 그래서 저는 7방탄 모두 너무 사랑하지만 태형군을 조금 더 좋아합니다. 조금. 태형 씨의 그 전시를 한번 갔다 왔었어요. 그때 샀던 사진들 잘생기게 잘 담아주세요. 그리고 요 키보드, 마우스 세트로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요 House of BTS라고 강남에서 열렸던 요거는 서울콘을 가서 어렵게 어렵게 구해온, 그래서 이렇게 자리에 두고 그때의 그 기억을 계속 두고두고 상기하면서 일을 하고 있고요. 요 펜들도 포스트잇도 서랍은 열면 요 파일들도 이렇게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예비 포스트잇도 이렇게, 요 슬리퍼도 있고 제 바탕화면도 BTS고, 제가 이렇게 다양하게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너무 쓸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
제가 맨날 음료를 사 먹고 이 컵홀더를 들고 오는데 버리기가 너무 아까워가지고 영화 개봉했던 거 티켓이랑 요것도 영화 보고, 여러분 저는 하나씩 다 모았습니다. 이 전 멤버의 레모나 아까워서 이렇게 봉투 포장을 하고 여기 위에 올려놓고 있어요. 아무도 드시지 마세요 이거. 많이 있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별로 없네요. 제가 좀 더 노력해가지고 이 온 곳을 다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회사에서 이렇게 저보다 더 많이 잘 꾸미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우리 모두 일상생활을 이 BTS와 함께 지친 일상을 풀어나가 보아요. 안녕!